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이고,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삼백칠십이 면에 나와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제가 먼저 읽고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자신은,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야고보서의 저자로 가장 유력한 사람, 그리고 대부분이 그렇게 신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야고보서의 저자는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야고보서는 예수님과 가장 밀접한 관계, 가족이죠, 가족 관계에 가장 가까이서 보았던 사람이 지은 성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야고보라면, 예수님의, 예수님의 가족으로 살아왔다면 어떤 삶을 살았고 또 예수님, 예수님을 형님으로 둔 사람으로서 어떤 감정을 가지고 살았을까요? 야고보가 아, 야, 예수님의 동생이잖아요. 어떻게 살았을까요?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형님이 형님을 쭉 바라보는데 어느 순간부터 좀 이상한 얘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해할 수 없고, 또 어떨 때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또 이로 인해서 많은 유대인들, 유, 유대인들에게 경고 또는 위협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는 동안, 또 특별히 공생애 사역을 하신 동안 계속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야고보는 어, 그때까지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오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는 형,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근데 야고보가 처음에 이렇게 뭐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역을 하셔도 믿지 못하다가 결국 야고보는 어디까지 다 보았느냐? 예수님께서 고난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시는 것까지 다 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비로소 아, 나의 가족, 나의 형님 예수님이 진짜 예수님, 진짜 구주시구나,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야고보서 일 장 일 절과 이 장 일 절에 비로소 야고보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이 장 일 절에 중간 정도에 보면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비로소 야고보는 어, 믿게 된 겁니다. 아, 예수님께서 내 구주시구나. 예수님과 같이 살았고 예수님과 같이 자랐으며 예수님의 살아계실 때 말씀, 그 말씀 모든 것들이 다 스쳐 지나갔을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아온 그 날들을 예수님, 아, 야고보는 다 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야고보서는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야고보서의 기록 연대를 보면 여러분 신약 성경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역사순으로 배치된 게 아닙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뭐 사도행전 이렇게 역사순으로 된 게 아니에요. 근데 어, 공부도 하면 할수록 늘죠. 그 신학적인 연구도 하면 할수록 더 어, 연구가 지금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아마 이 뭐 세상 끝날까지 연구가 돼야겠죠. 어, 그런데 야고보서가 기록된 이 시기가 굉장히 어, 초반에 있다. 신약 성경의 앞부분에 있다. 가장 먼저 기록됐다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그 설이 유력하고요. 어, 특별히 여러분들 야고보서 하면 또 생각에 아이고 또 우리 목사님 행함을 강조하겠구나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바울 서신과 대치가 된다라고 오해를 합니다. 사실은 야고보서가 바울 서신보다 더 앞에 쓰였다는 것이 더 유력한 사실이죠. 그런 측면에서 야고보서의 이 내용을 이미 다 사람들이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 당시에 교회 사람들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야고보서를 볼 때 굉장히 어, 유심히 보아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어, 여러분 어, 야고보서 이 본문을 설교하기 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많은 사람들은 야고보서는 행위를 강조한다고 하지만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해 굉장히 어, 깊이 생각하고 고민해왔고 뭐 계속해서 어, 고민해 오는 것이지만, 여러분 야고보도 결국엔 어, 믿음을 강조하기 위해 행위를 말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믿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이에 대해서 바울과 다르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받는다는 이신칭의 복음과 다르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회심하기 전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가에 대한 그 입장에서 이신칭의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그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 야고보서는 믿는 사람들이라면, 그렇다면 회심한 그 이후의 사람들, 회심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말하는 믿음은 무엇인가를 말하기 위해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예 뭐 대치가 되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성경과 성경이 대치되는 경우는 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리고 특별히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면 어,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예루살렘 공회에 와서 자기들이 이방인들에게 그 전한 복음에 대해서 주장하고 있고, 뭐 지금 길어서 다 읽지 못하지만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말을 마치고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면서 이렇게 쭉 사도 바울의 이 복음이 맞다라고 어, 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고보와 사도 바울은 생각이 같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원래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야고보서를 읽고 오늘 설교를 들을 때에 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믿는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생각하는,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어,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 원론적이지만 어, 이 야고보서를 보면서 원론적이지만 정말로 무시하지 못할 이 질문에 대한 어, 답을 생각해 봐야 된다. 믿는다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절대로 건드릴 수 없는 진리이고 사실이고 우리에게는 큰 은혜입니다. 그러나 이 믿음이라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아, 진짜 이게 믿는 건가? 사실은 자기 자신의 믿음만 보면 될 건데 남을 보면서 아, 저게 진짜 믿는 건가? 그렇게 판단할 필요도 없고 우리는 판단자가 될 수도 없죠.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진짜 믿는 건가? 때로는 또 자신, 자신에 대해서 또 너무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어, 살아가기 위해 또 그렇게 매, 매번마다 어, 민감하게 아, 내가 진짜 제대로 믿고 있는 건가? 어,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 믿는다는 게 과연 무엇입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 믿는다는 것이 어렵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어, 세례 문답을 할 때마다 저는 어, 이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영접하는 것이 믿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게 뭐죠? 여러분들, 누군가가 들어옵니다. 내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들어오고 아, 환영합니다. 이게 영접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이전에는 내 마음대로 내 삶의 중심이 나였는데 내 마음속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리는 겁니다. 그게 영접이죠. 그리고 영접한 사람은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되죠? 이전, 누가 오기 전에는 뭐 내 마음대로 있다가 누가 들어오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태도가 변합니다. 그 사람을 맞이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아무런 태도의 변화 없이, 행동의 변화 없이, 말의 변화 없이 이분을 받아들인 전과 후가 다를 게 하나도 없다면 과연 그게 진정으로 영접한 것인가 라는 질문을 뭐 야고보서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영접한 사람, 믿는 사람이라면 그에 대해서 바뀌어야 됩니다. 뭐가 바뀌느냐? 여러분들 삶의 중심이 나에서, 나의 경험, 지식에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것은 곧 뭘 말하느냐? 가치관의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가치관의 변화가 뭡니까? 여러분, 가치관의 변화. 이전에는 내 생각대로 삶의 선택을 이어갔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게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이전엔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내 감정대로 내 뭐 생각대로 말을 했는데 그 말을 들어 이전에 나의 모습을 보니까 말씀하고 안 맞는 게 너무 많아. 그래서 말씀대로 내 말하는 단어, 내 말하는 모습, 뭐 이것저것 다 변화해 가는 겁니다. 그게 가치관의 변화 아니겠습니까? 아무런 변화 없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만 하면 그게 어떻게 진정한 믿음이겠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아, 저 사람 진짜 예수 믿나? 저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안타깝기도 하고 정말 마음이 아파요. 이거 누구한테 하는 소리입니까? 교인이 교인한테 하는 소리 아닙니까? 교인이 교인한테 하는 소리 아니에요? 어떻게 교인이 교인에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죠? 또 어떻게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 어떻게 살아갔기에 그런 말을 듣죠? 그 믿음이 저는 굳이 표현하자면 온전치 못한 모습, 또 저는 그걸 막 무작정 극단적으로 뭐 부정적으로 보진 않습니다. 왜? 먼저 그, 저게 진짜 믿는 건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거니까. 그래서 그 사람이 생각하는 거니까 진짜 믿는 건 무엇인가? 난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말을 통해서 정죄하진 않지만 우리가 그런 말을 듣는 입장에서 만약에 내가 그런 말을 듣고 있다면 나도 내 삶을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는 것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삶 가운데 믿는다고는 하지만 믿음의 열매가 드러나지 않고 내 삶 가운데 아무런 뭐 성경에서 말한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 같은 거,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신데 열매가 자라지 않는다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뭐 아홉 가지 열매 있잖아요. 그런 게 자라지 않는다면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그러한 과정을 오늘 이제 우리 교육자 몇 분이랑 이야기했는데 저는 그러한 과정을 또 성화의 과정이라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믿는다는 건 무엇인가? 가치관의 변화이고, 가치관의 변화가 있다면 내 삶의 선택, 겉으로 드러난 이 우리의 모습 속에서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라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야고보서를 이 본문을 읽으면서 아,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믿는 이 믿음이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심인가, 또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인가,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저한테 드러낼 필요도 없고 옆에 있는 사람한테 드러낼 필요도 없고 보이지도 않아요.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아는 거니까, 또 하나님께서 아시는 거니까. 다만 하나님 앞에 정직한가를 생각하시면서 삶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부끄러움이 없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믿는 것은 무엇인가 이후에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또 질문은 믿는 사람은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입니다. 그에 대해서 야고보서는 계속해서 말하고 있죠. 어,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것은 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삶은 무엇인가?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는 삶이 저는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시고, 여러분 보세요. 신앙생활의 목적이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거라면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그 이신칭의 그 첫 시작으로 그 목적은 다 이루어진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세례받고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잖아요. 맞죠? 그럼 끝입니까? 그럼 목적 다 이루어졌잖아요. 목적 다 이루었으면 끝이잖아요. 근데 자세히 생각해 보면 어떤 목적이라는 것은 그 일을 행한 사람의 입장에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것도 없었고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의 목적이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단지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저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모든 계획을 이루셨고 그걸 이루셨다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하나님께서 하시기로 한 걸 다 이루셨으니까. 그 와중에 우리는 한 게 없어요. 왜? 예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애초에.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의 목적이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입니다 라고 한다면 그거는 조금 좀 아쉬운 말이 아닌가. 왜냐하면 예수님 믿고 세례받으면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거잖아요. 그럼 끝이, 거기, 그게 시작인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믿는 자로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 소명이라는 게 여기서 저는 연결이 된다라고 생각해요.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게 끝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게 사명이고, 각자의 자리마다 모두 다 사명은 똑같죠. 복음을 전하는 것. 그런데 각자의 자리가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소명이라고 해서 각자의 자리마다 허락하신 하나님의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저는 소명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단지 내가 구원받고 천국 갑니다라고 해서 그 이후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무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다면 그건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그 이유가 맞을까? 과연 나를 그렇게 나는 천국 갑니다 흐흐 하면서 이 땅 가운데서 내 마음대로 죄 용서 받았으니까 나는 아무 때나 살아도 돼, 그렇게 살아가는 게 맞는가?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말씀이 있는데 구약에는 육백십삼 개의 율법이 있고 신약에는 이보다 훨씬 더 많은 예수님의 명령이 있는데 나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나를 정죄하지 못해 라고 하며 그냥 그렇게 살아가도 되는 것인가? 이런 문제가 다 뭐 때문에 생기죠, 여러분? 믿음과 행위가 따로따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여러분, 믿음과 행함은 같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처럼 행함 없는 믿음이 죽었다, 죽은 것이다. 그 믿음으로, 그 죽은 믿음으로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야고보서에 나오고 있습니다. 몸이 살아있다는 것, 그것의 증거는 영혼이 있기 때문이죠. 영혼이 떠나면 몸은 죽은 거잖아요. 믿음이 살아있다는 걸 증거, 증거하기 위해서는 행함이 분명히 드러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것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라고 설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 나는 믿는다고 하는데 왜 목사님의 말씀처럼 아니면 이 성경 말씀처럼 나는 그렇게 살고 있지 않지라고 생각하면서 회개하고 돌이키고 다시 말씀의 자리에 온전하게 설 수 있다면 저는 그것이 믿음의 성도요 성화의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으로 살기를 결단하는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서서 말씀을 바라보며, 아, 내가 이렇게 살아야겠다, 하나님 이렇게 살지 못해 죄송합니다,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몸을 틀어, 삶의 방향을 틀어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 이 야고보서의 어, 기록 배경을 보시면 아, 왜 야고보가 이렇게 말씀을 했는가 알 거예요. 여러분, 야고보서의 수신자가 예루살렘의 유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유대 그리스도인들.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이 믿음을, 신앙을 가진다는 건 굉장히 사실은 쉽지 않은 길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편지를 읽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그 유대 사람들 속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그러니까 어떤 핍박이 옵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유대교인들의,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이나 이 유대인들의 핍박, 또 로마의 정치적인 압박, 또 사도행전에 보면 큰 기근이 임했어요. 경제적인 압박까지 심했습니다.
이 야고보서는 그런 믿음대로 살아야 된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 그 당시에 이 편지를 읽는 사람들, 수신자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 몇몇 좀 경제적으로 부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나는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어렵고 가난한 사람들이 대다수인데 그걸 도와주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있다면서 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그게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고보서를 쭉 읽다 보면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에서도 읽으셨겠지만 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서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너희가 돈도 있는데 왜 어려운 사람 돕지 않느냐, 그러면서 믿는다고 할 수 있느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대다수의 그 믿음을 지키면서 고난을 받던 성도들에게는 이 편지가 어떤 편지가 되겠습니까? 그렇다면 위로의 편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이 야고보서를 말씀드릴 때에 여러분 정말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분들에게는 위로가 되는 말씀이고, 만약에 내가 그렇게 살지 못했다면 다시 회개하고 다시 기도하고 돌이키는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 가운데 내가 믿음으로 살, 삽니다라고 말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 행함도 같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따로따로 그렇게 살려 하지 말고 믿는 바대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릴 것은 오늘 본문에 보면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어, 믿음의 사람이다. 말씀대로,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를 속이는 사람이다 라고 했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렇다면 말씀대로 살아서 정직한 사람 되십시오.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야고보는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사람을 속이는 사람이라고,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는다면 믿는 바대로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영광을 증거하는 겁니다. 이것은 야고보만 그랬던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어, 행함을 강조하면 꼭 아, 믿음으로 하는 거 아니냐 해서 바울하고 많이 부딪지. 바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후가 다르다는 것을. 믿음만, 마음만 달라졌나요? 그의 행동, 그의 말 다 달라졌습니다. 예수님을 그리고 믿, 믿, 믿으면 믿을수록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계속해서 달라졌어요. 나 사도된 자로서, 나 제자 중에 한 사람으로서, 나중에 어떻게 됐죠? 만물의 찢기, 만물의 쓰레기 중에 한 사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어떻게 믿으면 믿을수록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사도 바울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만나고 계속해서 지나, 지날수록 성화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자기를 비춰보니까 도저히 내가 부끄럽다는 거예요. 연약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연약한 나를 오직 믿음으로 구원케 하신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해 목숨까지 내놓고 나아간 것이 사도 바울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사도 바울이 이신칭의를 했다고 해서 아 목사님 뭐 십일조 안 하면 뭐 지옥 가나요? <laughs> 그것은 그 질문은 질문 자체가 어 사실은 우문이죠, 우문. 십일조 안 한다고 어 뭐 지옥 갑니까? 아니면 뭐 뭐라 또 다른 게 뭐가 있어요? 술 마시면 안 됩니까? 그것은 우문이죠. 마시고 싶으면 마셔야지. 뭐 내가 마시지 말한다고 마실 겁니까? 어떻게 제가 한 잔 따라 드려요? 구원은 믿음에, 믿음으로밖에 설명이 안 돼요. 제가 말했잖아요. 믿는 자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근데 저는 그렇게 물어보는 분들에게 참 감사합니다. 믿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죠. 믿지 않고 교회를 다니지 않고 뭐 말씀을 모른다면 어떻게 그런 질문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질문을 통해서 저도 언젠가는 뭐 십일조에 대해서는 고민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 가지 뭐 다른 뭐, 뭐 정욕의 문제, 뭐 저도 남자 아니겠습니까? 또 뭐 또 뭐 화나는 거, 성내지 말라고 했잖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는 많이 고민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도 변하지 않고 그대로 살고 있습니다. 사실은 저 되게 막 음란해요. <laughs> 그럼 목사가 될 수 있겠어요? 변하지 않고 그 삶에서 돌이키지 않고 어떻게 목사가 되겠습니까? 얼마나 지금도 그런 것들과 싸워가며 살아가려고 애쓰고 있는지 모릅니다. 저도 저 인정합니다. 저도 연약하고 부족하고 화낼 때 있습니다. 음란한 생각 할 때 있죠. 그거 안 하는 게 이상하죠. 어차피 인간인데, 남자인데 뭐 여자라고 안 그렇습니까? 저는 여자가 더 막 이렇게 활발한 그런 걸 봤습니다. 저한테도 막 그렇게 막 어, 승국 막 이렇게 했던 사람도 있어요. <laughs> 성을 안 붙이죠. 특징이 승국. 여러분, 믿기 때문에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결단했기 때문에 돌이킨 거예요. 죄에서 돌이키고 우리 삶 가운데서 믿는 바대로 살아가야지만 정말 믿음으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죠. 안 그러면 그 죄와 그 행위에 대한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의 올무가 되어서 잡아끌 겁니다. 그래서 매번 고민하다가 그렇게 삶을 살아가겠죠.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음대로 산다는데 이 땅에서 사는 삶이 고통스럽다면 와, 그 믿는 자의 삶이 맞을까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
는 듣고 잃어버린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여러분, 율법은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믿음의 행동, 믿음의 삶은 우리를 자유케 한다고요. 그 행동에 얽매여서 그걸 꼭 해야 돼, 아, 그렇게 해야만 구원받습니까? 그거는 어, 우리가 생각할 구원에 대한 구원의 결정, 결국엔 천국 가봐야 알죠. 여러분들이 뭐 저 사람이 어, 저 사람 뭐 성격 더럽다고 해서 어, 저 사람이 예수 믿는 거 맞나 하면서 뭐 정죄한다 한들 그 사람이 믿고 안 믿고는 그 사람이 알고 하나님이 아는 거죠. 뭐 우리가 판단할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내 마음의 중심은 무엇인가? 나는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걸 바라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아, 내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구원받았다, 그렇기 때문에 십일조, 십의 일조를 하는 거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아니라 십의 일조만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물질의 복을 누리게 해주십시오라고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잖아요. 왜 십일조로 고민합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으로 사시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말 마음껏 그 말씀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신을 속이는 자가 아니라 말씀 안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나를 부르신 사명, 그리고 내 자리를, 내 삶의 터전을 허락하신 그 소명은 무엇인가, 그리고 그렇게 매번 하나님 이 자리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하루를 그렇게 시작하고 또 내일을 그렇게 살기를 결단하고 믿음으로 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